와, 잘 잤다. 그래, 이렇게 바람이 안 불어야지. 야, 아침바다의 제주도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물이 진짜 투명하네. 지금 현재 시간 8시 15분인데 저는 아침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밥은 카레. 자, 이거는 집에서 직접 씻어온 쌀인데 미리 씻고 냉장고에다가 넣어가지고 수분을 없애면은 이렇게 보관해서 올 수가 있어요. 자, 물은 여기 쌀에서 한 1cm 위로. 이거는 집에서 씻어왔기 때문에 안 씻어도 돼요. 대충 그냥 감을 하면 됩니다. 쌀에서 1cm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조금 부족하네. 됐습니다. 적당해요. 자, 그 다음에 강불로. 자, 밥이 다 됐나 한번 볼까요? 뜸을 어느 정도 들여놨는데 살짝 살짝 질어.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엥?
응.
공댕이 실룩실룩 해야지. 아니, 앞 이렇게 뒤돌아서. 누룽지 냄새 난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나머지는 누룽지로. 다 먹을 때 동안 약한 불로 계속 끓여놔야겠어. 이 김도 이거 그냥 빨리 먹어야 돼. 왜 짐을 너무 많이 차지해 이거.
그냥 주먹밥 해 먹으려고 한 건데.
많아.
내가 6개 갖고 온 거야. 주먹밥은 지금 못 하잖아. 그럼 카레 어.
일단 두 개만 뜯을까? 이 김에다 싸먹는 게 맛있지.
그럼 반찬 필요해, 이거 줘?
캠핑은 간단하게 먹어야지. 짜장에다가.
카레 잘.
여기는 진짜 제가 했던 노지 캠핑장 중에서 원탑입니다. 원탑. 너무 좋아요. 조용하고 캠핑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캠핑하는 느낌도 들고, 일단은 이 야자수 나무 아래에서 캠핑을 하는데 바로 앞이 바다야. 진짜 좋습니다.
울지 마.
뒤졌어.
밥 먹고 이제 자. 졸려. 일로 와. 응, 아빠 고기 하고 있어. 응, 줄게. 조각 나오면 먹어봐. 사람 없잖아. 예지 나쁜 사람이야?
지금 제주도 3일차에 위기가 생겼습니다. 예지가 먹는 약이 있는데 그거를 예지가 놀다가 쏟았어요, 다. 그래가지고 이게 무조건 챙겨 먹어야 되는 약인데 시간 딱딱 맞춰가지고 챙겨 먹어야 되는 건데 쏟는 바람에 한 20ml 정도가 흘렀거든요. 근데 이 예지가 가지고 있는 병이 있는 그 부모들이 가입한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와이프가 애기가 약을 쏟아서 약을 못 먹는다 도와달라 하니까 지금 여기 제주도에 또 그 애월에 사시는 분이 약을 챙겨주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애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10년 감사했어요. 이 약 때문에 다시 육지로 가야 되나 했는데 아, 진짜 너무 감사한 분입니다. 일단 약을 받으러 갈게요. 약 주신다는 분이 여기서 18km 떨어진 곳에 있어요. 30분 걸려요. 30분. 빨리 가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한 분이에요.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은인이에요, 은인. 제주도의 은인. 자, 은인 분께서 주신 약입니다. 와, 진짜 제가 너무 급하게 경황이 없이 출발해가지고 뭘 따로 생각한 게 없어가지고 차에 명함이 있어가지고 명함을 드렸어요. 제가 겨울에 강습하고 이러니까 제주도 사시는데 혹시라도 강원도 오시면은 아기랑 어머님 아버님이랑 제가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리고 혹시라도 스키를 탄다고 하면은 제가 스키 강습까지 해주기로 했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자, 미션을 완료하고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여긴 캠핑장이 아니지. 여긴 그냥 노지예요, 노지. 이야, 지금 노을이 지고 있어요. 5시 반쯤 됐는데 저기 바닷가에 잠깐 가보니까 소라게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애기랑 소라게를 잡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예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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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소라게 잡으러 가자. 소라게. 예지 숟갈 들고. 아, 물에 들어가도 돼. 아빠가 씻겨줄게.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이거 보이지? 이거 다 소라게. 이거 보이지? 얘네 움직이지? 와, 노을 진짜 미쳤다. 역대급 노을입니다. 역대급 노을. 여기 캠핑장 진짜 좋아요. 와, 아, 캠핑장이 아니구나. 여기 노지 캠핑장인데 진짜 미쳤어요. 와, 너무 좋다. 오늘 캠핑 3일차인데 내일은 이제 철수를 하고 금호 리조트로 갈 겁니다. 딱 노지 캠핑 3일차에 아주 좋은 노을을 봤어요. 자, 이렇게 3일차 노지 캠핑이 끝이 났습니다. 저녁에는 그냥 간단하게 햄버거랑 치킨 사서 먹었고, 이게 알고 보니까 오늘까지 한글날 빨간 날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텐트들이 엄청 많았는데 오늘 갑자기 이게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는데 텐트가 이제 몇 동 안 남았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노지 캠핑하기 정말 좋아요. 이게 큰 야자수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그늘도 진짜 잘 지고 바람도 솔솔하게 불어서, 여기 또 제주도라서 지금 10월인데 선선하면서 따뜻하거든요. 일단은 오늘 이렇게까지 마무리하고 내일은 이제 리조트 가서 쉴 거예요. 리조트 가서 3박 4일 동안 쉬고 구경할 거 구경하면서 다시 또 노지 캠핑 2박 3일 하고 배 타고 육지로 갈 겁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얘들아 인사하렴. 시청자들한테 인사해주렴. 아까 예지랑 잡은 소라게들. 자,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